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에, 가을에 배추 수확해내고 에, 많은 분들에게 보내드렸는데 그거 끝나고 나서 몸살 났다고 지난번에 영상을 한번 올렸습니다. 근데 계속 피로가 누적이 돼 갖고 몸이 상당히 안 좋았었는데 이제 이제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제 그제부터 지금 계속 수확을 해내는데요. 그 그때 배추 한참 수확, 김장 배추를 수확할 때에 속이 안 들었던 배추들, 들지 않았던 배추들이 지금은 속이 들어갔고 아주 멋지게 돼 있습니다. 그때 당시 배추들이 이런 상태였거든요. 속이 안 들고 다 이런 상태였는데 지금은 다 속이 차가지고 포기는 적지만은 예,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요, 완전히 아주 좋아요. 지금 이쪽으로 지금 따내다가 계속 지금 따내고 있는데요. 어제 그 저희 마을에 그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동안 마무리 짓는 연말 그 마을 총회를 했는데, 총회에 요즘 상추값도 상당히 그사고 그래서 저희가 이 배추를 잘라다가 돼지 수육하고 싸드시라고 마을 분들에게 가져갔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어떻게 시골 살아도 칠십, 팔십, 구십 대신 노인네들이 이런 배추 처음이라고 진짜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여섯 폭인가 집사람이 잘라갖고 왔는데 부족이 갖고 또 잘라다가 먹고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지금 여기 보시면은 계속 지금 따냈거든요. 앞으로도 많이 써야죠. 저. 지금 계속 그 집사람이 저기 저쪽에도 지금 무 저것 하고 계속 따내고 있는데요. 오늘 또 오전에 지금 에 제가 열한 박스 따내서 따가지고 일단 택배로 급하게 보내고 또 지금 여기 지금 일곱 박스 또 지금 저렇게 해놔뒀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 배추를 그냥 갈아엎기도 하고 그러는데 작년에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가지고 이걸 보내드렸어요. 그랬더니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속이 얼기도 하고 있었는데 올해는 비도 안 오고 뭐 영상 기온에서 영하 일 도 아니면 이짝저짝을 하면서 얼었다 녹았다 하니까 아삭아삭거리고 진짜 맛있어요. 그래갖고 지금 이걸 필요로 하신 분들이 포기가 적고 속이 덜 찬 배추들, 뻣뻣한 배추들 달라해서 지금 계속 순차적으로 파, 따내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저거 보시면은 저게 그때 그 배추 보냈던 박스예요. 그런데 저게 이제 접지를 않고 이렇게 이렇게 접을 접어 이렇게 접어야 되는데 접지를 않고 이빨 가득 이렇게 세워요. 세운 상태에서 이 끝까지 이빨 채우다 보니까 큰 거 작은 거 섞어서 들어가다 보니까 보통 열네 개, 열다섯 폭 이렇게 들어가네요. 한 박스에. 그래서 지금 저것을 오늘 저녁까지 나가면은 한 육십 박스, 한 육십, 칠십 박스 나갈 것 같아요. 그동안 처음에는 몸살이 나고 못 하다가 지금은 조금 몸이 좀 회복이 되면서 지금 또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나가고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안 나가고 또 월요일날 또 주문 받은 것도 있고, 그래서 지금 앞으로도 뭐 지금 저 박스 저런 식으로 나갈 게 한, 한 뭐 칠, 팔십, 한 백 박스가 차면 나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저는 시간 시간 나는 대로 감자, 씨감자 지금 쪼개고 있거든요. 순이 나가지고 이제 씨감자를 쪼갰다가 상강채화를 했던 게 순이 났기 때문에 그게 그 밝은지하고 유황하고 뭐 액비 또는 미생물 등등 물에다 해갖고 담궜다가 침질해서 지금 쪼개갖고 말리고 있는데요. 중간중간 이렇게 주문 들어오는 대로 생배추를 이렇게 방해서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해드릴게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택배사하고 그 처음에 올해 전량 저거다는 계약을 했기 때문에 택배비는 착불로 나가요. 착불로 나가고 배추 자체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coughs> 열네 폭, 열다섯 폭이 뭐 이렇게 이 정도, 뭐 열세 폭이 들어가고 좀 큰 게 들어가면 좀 한 포가 적게 들어가고 그러는데 속에는 파란 잎은 없습니다. 다 속이 차갖고 노란 잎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한 박스에 보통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들어가는데요. 한 박스에 배추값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제 고객 그 봉사 차원, 이 답례 차원에서 감사하다는 저걸로 지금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약 한 백 박스 정도 지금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보내, 주문하시면은 보내드리겠습니다. 생배추입니다. 그리고 착, 저 택배비는 착불로 아마 저희가 처음에 예약, 예상을 했기 때문에 한 육천 원 정도 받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아무튼 <clears throat> 항상 날씨가 추운 관계로 건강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포기가 어떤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배추 지금 포장해 놓은 것을 봐야만이 여러분들도 또 이해가 가실 거예요. 이게 지금 박스를 접질 않았어요. 여기가 접는 자리인데 이빨이 가득 채워가 가니까 열 한 네 박, 네, 세 폭이 네 폭이 들어가. 이런, 이런 정도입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래가지고 이제 비닐을 위에다가 이렇게 싹 하고, 이렇게 싹 해가지고 신문 덮고 테이프로 벌려서 보낼 거예요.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참고하십시오. 한 박스에 택배비 착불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 예, 한 백 박스 이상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예상에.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주문 주십시오. 또 이렇게 완전히 벌어진 것들, 이렇게 이렇게 벌어진 것들은 또 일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벌어진 것을 원하시는 분은 이렇게 벌어진 걸 달라고, 그렇지 않고 정상적인 포기 배추 달라면 이렇게 이제 싼 배추식으로 이렇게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히 벌어져 갖고 이렇게요, 봄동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것도 놔두면 이제 계속 속은 찹니다. 그러니까 이 저희들이 내보낸 것은 이 저런 것은 안 나가고 이런 식으로 속이 좀 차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 속이 찼던 것들 그런 위주로 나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속이 좀 차갖고 이렇게 돼 있는 것들, 요건 안 나갑니다. 이건 아니고 이거 보내달라는 분은 이거 보내드릴게요. 그런데 이걸로 나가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이 겨울철 날씨에 항상 건강 챙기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